안녕하세요. 가판대에서 김밥 파는 양반 김사다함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좀 겁이 나긴 했어요. 할머니들이 하는 일이 아닐까? 근데 또 해보니까 단골도 생기기도 했고 매일매일 오시는 분들 계시니까 그분들 이제 뭐 얘기들 들어보고 그러면 또 재밌기도 해요. 새벽 5시 반에 싸와서 준비해오고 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간혹 가다가 이 일이 부끄럽지 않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시작할 때는 사실 좀 부끄럽긴 했어요. 네. 그랬었는데, 글쎄요, 지금은 소중한 거 파는 건데 부끄러울 일이 있을까요? 부끄럽지 않죠. 안녕하세요. 아, 이거요? 아, 이거 동심결이라고 제가 오늘 여기 마지막 근무라서 단골분들한테 하나씩 드리면서 저 오늘 마지막 근무합니다, 감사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선물하려고 하나씩 맺고 있어요. 네. 이거 맞으시지요?
네네네.
네. 여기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여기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맛있게 드세요, 사장님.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